러시아 미사일이 집에 떨어져서 남편, 딸, 아들, 예비사위, 그리고 어머니 한순간에 잃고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나의 소원은 천국에 있는 우리 가족들을 따라가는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아, 이런 나라 사람들을 이기기는 쉽지 않겠구나.
퍼붓는 포탄, 폐허가 된 도시, 슬픔과 공포에 빠진 국민들, 매일같이 볼 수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총포가 휩쓸고 지나간 자리에서도 어떻게든 살아가고 있는 민중의 모습에 주목한 종군 사진작가가 있습니다. 뉴스원은 전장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한 달여간 취재를 마치고 돌아온 김상훈 작가와 만났습니다.
열 살짜리 어린이가 전쟁을 겪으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상태인지 궁금해서 인터뷰를 갔는데, 공습경보가 울리면 이 친구는 자기 집 뒤에 있는 지하 창고로 대피를 했어요. 근데 그 지하 창고에서 공습경보가 끝나도 잘 나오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있었던 전쟁 초기에 자기가 겪었던 공포가 아직도 다 없어지지 않은, 다 극복하지 못하고 여전히 남아있다는 걸 제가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안타까웠고, 이 친구 방에서 얘기를 하다가 이 친구가 저한테 자기가 모은 포탄 파편을 보여줬어요. 바구니에 잔뜩 담은 걸. 놀이터나 그 학교, 그리고 자기 집 주변에 있는 파편들이 어린이들이 놀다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모, 모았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것도 기특했는데, 이 친구 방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방 안에 이렇게 조개 껍데기도 유리병 안에 담겨져 있고, 뭐 구슬도 담겨져 있고, 동전도 담겨져 있고, 레고도 있고, 조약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전쟁 전에는 이런 예쁜 것들을 이렇게 모으는 게 그냥 취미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전쟁이 난 후에는 이런 흉측한 금속 파편을 모으고 있고, 또 미술 시간에 그린 그림을 보니까 폭발물 탐지견을 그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저는 뭘 느꼈냐면, 이 친구는 자기가 인식하지 못할지도 모르는데 이 전쟁이라는 것이 이 친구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굉장히 일상 속에 많이 들어와 있구나. 그게 바로 전쟁이라는 게 일어났을 때 그 나라의 모든 국민 또 어린이들이 겪는 일종의 그 피해가 아닌가. 이분 같은 경우는 체르니히우에서 러시아 미사일이 집에 떨어져서 남편, 그리고 딸, 아들, 그리고 예비사위, 그리고 어머니 까지 한순간에 잃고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인터뷰를 할 때 눈물을 참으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나의 소원은 천국에 있는 우리 가족들을 따라가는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다. 지금은 여전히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우리 군인들이 있고 그 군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내가 지금 여기서 우리나라가 이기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찾아서 최대한 우리나라를 돕고 그 다음에 우리 가족들을 따라가겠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사진을 찍으면서 눈물을 흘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물이 이 글썽이기는 했는데 끝까지 눈물을 참으면서 그 얘기를 하는 것에서 굉장히 결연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직업이 변호사였다가 전쟁이 발발하고 첫날에 자원 입대해서 군복무를 하다가 돈바스 지방의 최전방에서 대전차 지뢰를 그 트럭이 밟아서 두 다리를 잃고 뭐 이마, 뭐 얼굴, 팔 전부 어 뭐 상처를 입었어요. 그런데 이 군인이 했던 말 중에 조금 어, 인상 깊었던 건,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이 정도의 일은 충분히 이미 각오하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이것이 그렇게 충격적인 일은 아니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런 점에서도 또 아까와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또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어떤 뭐 결연한 의지나 어떤 항전 의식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분쟁 지역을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요. 지금까지 다른 분쟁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어, 슬픔이나 공포 또는 뭐 분노를 굉장히 격앙된 감정으로 거칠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에서는 제가 조금 다르게 느꼈는데요. 이미 벌어진 상황을 직시하고 인정하고 이제부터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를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 각자 자기가 하고 있는 일들을 꾸준히 이어나가면서, 예를 들면 뭐 나이트클럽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나이트클럽에서 생기는 수익을 뭐 우크라이나 군에 기부를 한다든지, 어, 약국을 열어도 전쟁 중에 약국을 더 오랫동안 열어서 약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급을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서 나라에 도움이 되는 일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고 내, 나는 승리하는데 내가 무슨 도움이 될지 계속 어, 생각하겠다. 그래서 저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아, 이런 나라 사람들을 이기기는 쉽지 않겠구나. 어떤 지역을 잠시 동안 점령하더라도 이 사람들의 마음까지 점령하기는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